큰 엄마가 우리 집에 와서 압력밥솥에 밥하다가 솥이 날아가가 밥풀이 저 천자 다 붙어가.
또 날아갔나? Oh my God.
나른한 오늘.
또 왜? 아이고 또 며느리네. 어. 저녁 먹으러 온다고 또. 니 어제 아래 먹고 내가 치닥거리 하느라고 생쇼를 했는데 또 밥 먹으러 온단다. 아휴.
밥을 갖고 오라 그래.
재우가 좀 해갖고 오라 해봐라.
<laughs> 아니 요새 아들 방학해가 있다고 내가 안 그래도 걱정을 했는데 나 닭고기 사놓은 거 있는데 그만 닭백숙 해줄까?
나도 지금 몸이 안 좋아갖고.
하여튼 알았어. 그만 내 번개 재놔놓을게. 와 그만. 응.
아이고, 지 동생 아파도
아 지랄한다. 전화 안 하면 내가 야 너.
근데 진짜 진짜 얘기하는지.
콧방귀도 안 끼더니 씨.
야 잘 이래.
아, 나도 좀 쉬러 왔더니만 에이 문디.
뜻인데 좀 있을라 했더니 뭐가 있냐면 삼계탕이 내가 사놓은 게 있어. 작은 거 그래. 몇 마리가 있어서 해줄라고.
그거 빨리 할 수 있어, 이모?
어.
어떡해?
이거 이 냄비 하면은 저압 압력 냄비인데 이게 참 좋아. 며느리가 줬는데.
저압 냄비가 뭐야?
너 그거도 모르나?
난 요리를 잘 안 하니까 모르지.
안 하잖아. 이게 빨리 되고
단축되면 얼마나 단축된다는 거야?
닭백숙 하려고 하면 1시간. 근데 나는 요걸 한 40분에서 50분 하면 다 돼. 내 해줄게.
아이고, 동생 아픈데 또 보양식 얻어먹게 생겼네.
응. 아니 저거도 있어. 돼지고기도 있어.
고기 뭐 사놨는데?
삼겹살.
삼겹살 통으로 있어?
어. 통으로 저번에 사놨어.
아, 잘 됐다. 그러면은 동파육도 해 먹자.
아 그래. 난 그거는 나는 할 줄 모른다.
동파육 맛있겠다.
나 할 줄 몰라.
수육 아닌 동파육?
동파육.
야, 너 엄마 그러면 나는 수육밖에 못해.
여 한 몇 마리 넣어도 되지?
한 서너 마리?
맞아.
서너 마리 들어가. 6리터래. 6리터니까네.
우리 언니는 요리하면은 계량이 없어.
없어. 나는 지금, 어.
마음대로. 이게 뭐 6리터인지 뭔지도 모르잖아.
그만 나는 그런 거 없어.
무조건 때려 집어넣고 하는 거야 그냥.
그럼 간 싱거우면 더 넣으면 되고 짜면 물 더 부으면 되지 뭐. 걱정이라.
어? 왜 목 안 잘라?
왜 아까 그걸 왜 자르노?
어, 나 꼬리인 줄 알았어.
아니 이거 뭐 그거 하라고.
다리는 왜 안 꽈?
다리를 왜 꽈는데?
다리는 깔 줄 몰라.
삼계탕 하면 다리가 원래 이렇게
아 그거는 그래 하는데 뭐 그래 안 해도 되나?
아,
어차피 뜯어먹을 건데 왜 과?
엄마나 이모는 이렇게 안 해. 이래갖고 우리는 폭 삶아갖고 찹쌀밥은 따로 해서 넣어.
근데 나 이것도 한 몇 개였는데 더 넣을까?
마늘 마열 맛이지.
근데 마늘 안 샀다.
대파.
대파 없어?
대파 있는데 대파 안 넣어도 되는데.
아니?
진짜 쉽게 하네, 이모.
언니야, 그래도 나는 대파도 넣고 양파도 넣는다.
아 양파 대파 넣어줄게 왜? 나는 그런 거 안 넣는.
마늘이 없으니까 그거라도 넣어.
난 닭만 넣어. 닭만 넣어도.
라면처럼 끓이네. <laughs> 아, 웃겨.
나는 할 때 다 넣어.
이것더라. 그래도 아무것도 안 넣어도 얼마나 맛있는 줄 아나. <laughs> 이제껏 해먹었는데.
저압이라서?
이제껏 해먹었는데. 뭐 한 것들이 씨.
저압이라서?
아니.
소리가
더 넣을까?
됐어, 언니야.
됐어.
이렇게 해서 50분?
응, 50분.
닭 다리를 안고 다니.
아, 지랄한다, 지랄한다.
충격적이야. 다리 꼴 줄 모르는 거 아니야?
뭔데? 뭐, 아니, 칼로 잘라가 여기 지금 할 줄 몰라, 솔직히 아이바크.
야, 그게 뭐 중요하나?
중요해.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데 꽈니 안 꽈니?
이 닭고기 말고 또 한 마리 큰 거를 또 사. 솥에다가 푹 따. 뼈가 으레지도록. 그럼 그 국물을, 고기는 다 버려. 국물에다가 난 밥을 따로 해놔. 그래놓고 백숙은 또 이렇게 또 따로 했어.
아, 닭 국물에다 밥을 하는 거야?
밥을 했어. 그럼 얼마나 맛있다고. 그랬는데 이게 갑자기 가면은 그래 뭐 하잖아.
아, 엄마는 또 어떤 스타일에 가면은 나중에 끓을 때 보자기에다가 찹쌀을 꼭꼭 묶어서 안에다가 같이 삶아. 그러면은 찰밥도 되고 곰탕도 되고.
아이고, 야, 고기 대줄까? 니 그거 해줄래?
고기 좀 내봐, 언니야.
그건 낮은 사이즈.
요거는 작은 거. 그래가 이제 어이하노 나 가르쳐줘봐. 나 이건 할 줄 몰라.
이거 집어넣어.
이게 몇 킬로?
1kg 조금 더 돼. 요거 한 컵. 조청. 이게 소스가 다야, 언니.
아, 정말?
여기 팔각이 5개 정도 들어가. 이게 이 돼지고기의 잡내를 없애주고 음식을 참 저하게 하는가 봐.
오. 아, 이거 한 개 사놓으면 좋네?
계피도 좀 들어가면 좋아.
아, 그렇지, 그렇지.
통계피.
니 그랬잖아.
이거는 약불에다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월에 내월에 놔두는 거 아니나?
세워라 내워라.
뭐야, 이렇게 쉬워? 소스 끝이야?
끝이에요.
간단하네. 진짜 간단해, 이거는.
나 그래서 옛날에 이거 자주 해 먹었어. 언니야, 이래갖고 여기 부으면 돼.
끝이야. 그럼 고기에서도 물이 나오나?
기름이 나오잖아. 이거는 아저씨한테 껍질 있게.
껍질 있게.
이거는 껍질이 있어야지.
야, 수육도 껍질 이렇게 해야 맛있다. 삶아야 맛있지.
언니야, 알뜰 주걱 없나? 이거 봐라. 얼마나 윤기가 막 찰랑찰랑 하잖아.
어머나, 어머나. 불렸나, 이제?
이미 완성됐어.
요리 끝.
오늘의 요리 끝. 닦고
뷰로 넣어야 너.
약간 충분히, 요 정도 괜찮다.
그만 소리 날 때 넣어야 너.
소리 날 때 약불로 해서 한 40분.
가만 놔둬.
청경채 있나?
아, 있지. 왜?
왜냐하면은 동파육에 같이 곁들일 야채를 먹어야지 고기 뭐 왜 먹노?
그거도 있는데.
뭐? 아, 파채 있으면 좋아.
파채도 있는데. 내 고기 사이 주던데.
파채 있으면 좋아.
요리하는 게 달라, 그만.
십자를 내는 거지 그냥.
엄마 오늘 청경채가.
아, 그러네. <laughs> 이거 참 좋은 거.
볼 수 있잖아.
보여?
그래, 맞아.
그렇게 좋아. 그지?
신혼 때 휘슬렸었잖아.
응.
뚜껑이 없어, 이런 게 없어, 유리가 없어.
없지. 그건 없고 그냥 압력인데 뭐.
그래갖고 뭘 하잖아. 다 태워 먹어갖고 냄새 나고 온 집이 막
난 또 옛날에 그것도 있었다. 큰엄마가 우리 집에 와서 압력밥솥에 밥하다가 솥이 날아가가 밥풀이 저 천자 다 붙어가.
뚜껑 날아갔나? Oh my God.
안 다쳤어. 천만 다이잖아.
압력을 안 빼고.
안 빼고 그때는 할 줄도 몰라갖고.
Hi 빅스비. 40분 후에 알람.
40분 후로 알람을 맞췄어요.
근데 뭐 하이빅스 안 해도 우리가 봐도 된다. 나는 그런 거 안 하고 해도.
언니야, 니 오이 40분인지 정확하게 왜 안 오?
시간이 뭐 중요하노? 요리 보면 저 보면, 요 보면은.
아니지, 시간이 중요하지.
본인은 있으니까 써야 되는데 언니는 없으니까 굳이 봐야 되는.
꼴보기 싫은 거야. 계속 하이비스를 찾으면서.
어, 어, 맞아.
그래, 그래.
진짜.
이제 13, 17분 되는데.
언니 아들, 너들은 뭐 음식 하면 뭐 요거 해놓고 요거 해놔놓고 막 이거 하지.
우린 아주 간단해 해쳐.
아주 간단하게 해보자.
위에다 다 때려넣고 대파 약재 넣고 끝.
그냥 약재 넣고 끝.
아, 진짜?
동파육은
삼겹살 넣고 간장 조청 때려넣고 끝.
끝. 아, 원래 그래, 그지?
그래.
야, 이렇게 쉬운 거였어?
오늘의 요리 언니야, 언니야 추가 돌아가잖아.
끝.
약하게 줘, 이거.
약하게.
약하게.
맞아, 이제 추가 또 돌아가.
이거는 약하게 이제 해야 되거든.
혹시나 물도 안 붓으니까네. 우리 확인해 볼래?
열어봐라. 열어봐.
오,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괜찮네.
언니 아까 걱정했지 뭐?
어, 저압이래 갖고 어쨌든 내가 약밥도 하고 갈비도 해보고 해봐도 하다 뭐 중간 다 열어.
그러니까 그게 이게 좋은 거야.
한번 다 비비고. 그 내가 며느리가 주길래 뭐 해주는 거는 잘해줘야지, 많이 해줘야지.
아, 언니가 그래서 저가구나.
그렇게 주더라고.
며느리가 똑똑하네. 여기다 밥 해달라고 이걸 줬어.
음. 어.
아니,
아, 맞네.
저 항상 갑자기 오니까 후딱 해주세요라고 좋네.
아이고, 식용유, 식용유. 저 봐, 언니가 또 그냥 할라 했지.
어.
식용유 왜 넣어?
왜요?
됐어. 식용유를 왜 넣는가 하면은 이거를 데쳐 놓잖아. 그러면 이게 청경채가 윤기가 나, 윤기가. 아, 몰랐어.
오.
언니 소금도 조금만 넣어줘.
오.
소금 왜 넣어?
소금 약간 하면은 또 푸릇푸릇하라고. 어디에 보니까 나이가 들어서 먹을 게 근육 만드는 데도 좋대.
뭐 좋대?
북어가 좋대, 북어.
내 좀 해줘봐라. 나는 그거 할 줄 모르거든.
됐어, 언니야?
내가. 조심, 조심, 조심. 그리고 유림이 하잖아. 엄마 이런 놈이 되구만. 다 익었다.
요럴 때 불을 좀 높여서.
지금부터는 뚜껑 열고 졸여. 이거 지금 내가 국물이 좀 모자리나 어떠나 싶어서 한번 열어보려고. 찔러봐라. 쑥쑥 들어가지. 아까 타임 맞춰놨잖아. 이걸 나중에 국물 먹어야 되거든. 근데 아들이 오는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어. 너무 빨리 했어. 그러면은 우리 먹을래?
응. 우리 먼저 먹자.
그래, 먹자 뭐. 아이고, 한 마리 요래 해놔는 이쁘네. <laughs> 우와, 요리사 같다니 진짜.
원래 여기에다가 깻잎을 같이 넣으면 더 좋아, 채 썰어서.
채 썰어서?
오늘은 깻잎 대신에 대파. 아니, 내가 수육할 때도 이렇게 잘 안 삼키지는데 동파육을 이렇게 잘 삼켜지네.
야, 저거 술도 그거 먹어야 된다. 중국 술. 그거 뭐지?
고량주?
고량주.
오랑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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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야, 빨리 참 됐지.
와.
다 됐잖아. 이래 먹으면 되잖아. 야야, 니 먹어라.
왜?
아프다며 닭다리 한 개 끓여 먹어라. 자.
그거 면.
야, 등심 한 마리 갖다 줘.
응. 아니, 반말 주면 돼.
보자, 뭐 보자. 우와.
네, 진짜.
닭고기 먹을라네. 동파육 먹을라네. 바쁘네.
닭고기도 여기다 간장 나무강에다가 졸여서 먹어도 되겠다. 그러면
응.
응?
간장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무슨 먹으래?
우와.
야, 이런 또 닭고기하고 먹으면 되겠네. 야, 대박이네.
중식이네.
이것도 중식이라며?
이것도 중식이야.
우와, 괜찮은데?
그러면은 북경 베이징 요리.
그건 아니고. <laughs> 아니, 난 이거 한번, 나도 한번 찍어 먹어보자.
봐, 이게 껍질이 제대로 빠지네.
다 빠지잖아. 아이고, 너무 쉽게 하는 걸. 너 이거 먹어봐라. 소금 찍어 먹기 싫다, 그죠?
응, 조금 찍어 먹기 싫다.
아, 그 정도야?
응. 딱 먹어봐.
야, 또 좀 이거다.
음.
맛있다.
아, 이렇게 먹어도 괜찮네.
고기가 왜 이렇게 껍질이 이거 뭐야?
너무너무 맛있지. 요즘
삼겹이야?
삼겹.
삼겹인데 이걸 할 때는 이제 껍질을 항상 있게 사가오는 거야.
이게 껍질을 하는 게 좋아.
그리고 되게 쫀득쫀득 맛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껍질 있게 사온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둘이 똑같지? <laughs> 다 맛있네 진짜. 야야, 며느리 덕에 갑자기 했는데도 이래 잘하네 우리는.
아우, 나도 아프다고 저거 했는데 오늘 진짜 제대로 된 보양식 먹고 가네.
야야, 왜 안 먹으라 누노? 아유, 지랄 또 아까는 전화와가 바리바리 해놓으라 하더니만 그래 하여튼 그 아들 학원 마치면 빨리 온나.
지방울만 한 것도 학원 갔나 또.
야, 나 또 나와.
야, 우리 엄마하고 이모 요리 잘하거든.
어? 잘하네 요리.